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제가 어쌔신에서 발키리로 클체를 한지 이제 4일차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1년이 넘게 어쌔만 해왔기 때문에, 또 어쌔신의 딜뽕 맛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발키리 클체하는데 고민도 많이 됐고, 또 과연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됐었습니다. 아무래도 어쌔신하고 발키리는 색깔이 조금 다른 직업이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그리고 또 이제 한번 클체를 하는데 굉장히 많은 과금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 클체를 했는데 만족하지 못해서 계속 어쌔만 생각나고 어쌔신으로 돌아가고 싶고 그러면 어쩌나 했었는데, 어쌔는 무슨 어쌔 1도 생각 안 납니다. 그 정도로 성능이 너무 좋아요. 우선 발키리로 클체 후 가장 큰 변화는 당연히 사냥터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제가 어쌔신으로 했을 때는 이 패자의 공터 이 치료쓰리 투고 나오는 곳에서 주로 사냥을 했고, 또 여기에서밖에 이제 밤샘 자사가 안 됐어요. 이제 그 이상 사냥터 뭐 잿더미라든지 뭐 드레이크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뭐 한두 마리 정도만 물려도 이제 사냥 자체가 힘들었었는데요. 이제 발키리로 변경 후에 무려 2단계 정도 사냥터 이상 돌아갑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잿더미 평원은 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편이고, 이 드레이크 불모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장시간 사냥이 돌아가는데 일단 잠깐 가볼게요. 자, 물론 밤샘 자세는 여기서는 안됩니다. 그래도 사냥 자체가 돌아가면서 이제 상위 컬렉템들을 수급을 해가지고 다이아도 뭐 오지게 벌고 있는데요. 일단 사냥을 조금 해보면은 지금은 이제 금방 막 왔기 때문에 몰려서 그러는데, 이거 한 타임 정리를 하고 나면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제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이 광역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빼놨어요. 빼놓고 뭐 한 3마리 정도 몹이 몰릴 때는 그때 한 번씩 눌러주면서 사냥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한 타임 막 왔을 때 이제 그때만 조금 피가 빠졌지, 그 이후부터는 뭐 유지를 하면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것도 나오긴 한데 솔직히 이런 거는 뭐 거의 희박하고, 이제 열기활, 얼어붙은 갑옷, 그리고 불타팔찌, 일단 이런 것들을 템을 파밍을 하고 있는데요. 얼어붙은 갑옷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 없는데 한 250 다이아?
그리고 열기활 같은 경우는 한 600 다이아. 이것도 지금 다 제가 올린 매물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가장 인기 품목은 불타팔찌. 야, 이거 기가 막히게 잘 팔립니다. 이거 지금 저밖에 캐는 사람 없어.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독점하고 있습니다. 항상 올릴 때마다 솔드 아웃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70다이아 판 것들은 다 이제 우리 길드한테 판 것들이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팔리고 있죠. 보시면은 지금 미결이랑 이제 도안 조각 이런 거 구입한 거는 제가 황금 투구를 만들려고 지금 구입하고 있는 거고, 불타팔찌 지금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뭐 열기발도 팔고 있고 불타팔찌, 열기발 어마어마하게 지금 다이아 수급을 하고 있어요. 확실히 이 상위 사냥터에서 돌면은 아무래도 희귀템보다는 이런 고급템들 그리고 일반템들은 좀 잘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 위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저도 여기서 사냥을 하면은 약 한 3시간 정도? 한 3시간 정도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봉인석이랑 주문서 조금 빨아주면은 그 정도 유지가 되고, 이제 안 빨고 사냥을 하면 한 2시간 정도, 2시간 조금 못 되게 그렇게 사냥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어쌔신에서 발키리 넘으면서 가장 큰 부분은 당연히 사냥터가 바뀌었다는 거고, 어쌔신은 여기 왔으면은 아마 지금 죽어 있을걸? 아마 지금쯤이면은 피가 뭐 간당간당 해가지고 거의 죽기 일보 직전 이제 그런 상태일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분에서 가장 큰 만족도를 느끼고요. 그리고 또 이 던전 같은 경우는 뭐 지하 감옥이라든지 뭐 난징이나 공허의 유적 이런 던전 같은 경우는 이제 몹들이 아무래도 주변에 많이 있다 보니까 스킬 트리를 조금 다르게 씁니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일단 8층 한번 가보자. 자, 지금 보면은 몹들이 엄청 많아요. 이럴 때는 3번 스킬 트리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광역 스킬을 다 넣어놨어요. 지금 보면은 뭐 전장 대강화, 용오름 이런 거 지금 광역 스킬들을 지금 다 넣어놓은 상태고요. 심판의 칼날, 전장 대강화, 용오름 다 넣어놓은 상태고, 이렇게 돌리면은 MP가 좀 마르긴 합니다. 지금 제가 MT기 34가 나오는데 이러면은 MT가 많이 모자라는데, 여기서 조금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제 저랑 비슷한 MT가 나오시는 분들에 한해서인데, 이 D시대의 문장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이벤트로 받은 것들로 일단 강화를 해서 4강까지는 만들었거든요. 4강까지만 띄운다면은 기본적으로 MTX 4가 붙어있고 MP 회복량 1까지 추가적으로 5를 챙길 수가 있는데, 자, 이거를 끼면은 MT가 39가 됩니다. MT가 39가 되면은 이 풀 스킬을 다 돌려도 MP가 안 모자라요. 만 MP를 유지를 하면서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보셨죠? 뭐 한 두 마리, 세 마리 있는 거 그냥 순삭 당하는 거. 자, 이렇게 되면은 경험치를 쓸어 모읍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 좀 몹이 좀 많이 몰려 있으니까. 자, 요쪽에서 용오름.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야우, 죽인다. 요런 식으로 던전에서는 3번 스킬로 전부 다 스킬을 돌리면서 사냥을 하고 있고, 이제 또 여기에서는 솔직히 명중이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이 푸서 목걸이를 끼면서 이속을 좀 챙겨주면 됩니다. 이속을 조금 더 챙겨주시면은 아무래도 이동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경험치를 더 많이 먹게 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하감옥 8층이나 뭐 최하층 돌릴 때는 이 광역 스킬을 전부 다 쓰면서 그리고 캐시약수 이렇게 바꿔주면서 사냥을 하는데요. 이 어세를 했을 경우에는 딜 하나로 이 금상자를 받았었는데 한 번씩 재수 없으면은 금상자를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어쌔신을 했을 때 그 준 피해가 한 뭐 4등 5등 이렇게 되는데도 금상자를 못 먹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발키리로 변경을 하면서 이제 받는 데미지와 주는 데미지 전부 10위 안에 안정적으로 들어가면서 이 금상자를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그것만 하더라도 일단 뭐 메리트는 충분하죠. 그리고 또 이제 PVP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 불필요한 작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것만 하더라도 눈물이 납니다. 이 어쌔신 했을 때 생각해 보면은 인장 쌓고 은신 쓰고 또 들어가는데 적이 알아차려가지고 도망가면은 인장 초기화 되고, 그럼 진짜 피눈물 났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행복하네요. 그리고 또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당연히 아바타. 아우, 기가 막힌다. 웅장하다 웅장해. 보고만 있어도 가슴이 그냥 벅차오릅니다. 이 답답한 어쌔신 진짜 망토만 보면은 찢어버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그런 부분을 깨끗하게 해소를 시켜줬고, 물론 이것도 뭐 방패가 등에 달려가지고 뭐 뒤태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일단 방패 자체가 뽀대니까 일단은 무기 형상 자체가 일단은 커가지고 굉장히 뽀대가 나고, 무엇보다도 이 축 전설 아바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넘어간 이유가 한 70%는 됩니다. 아바타 너무 잘 뽑았어. 아우, 너무 이뻐. 그리고 또 뭐 타격감을 보면은 확실히 뭔가 화려하고 스킬들이 화려하다 보니까 일단 보는 맛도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도 확실히 어쌔신을 보는 것보다는 발키리 보는 게 화려하고 볼맛이 난다고 하시는데 저도 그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야, 진짜 화려하지?
지금 제가 이 발키리로 바꾸면서 솔직히 저는 자사만 하고 중립으로만 생활을 했던 유저로서 뭐 전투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 캐릭을 하면서 근데 또 막상 붙어보니까 또 쌀맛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막 욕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뚜껑 같은 경우도 이 투구 같은 경우도 이제 황금 투구로 바꾸려고 지금 열심히 미결을 모으고 있고, 조금 저렴한 거 올라오는데 지금 다 쓸어 담고 있는데, 400원? 400원은 사줘야지. 5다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상하게 이런 거 좀 사기가 싫어. 마지노선은 400다이아. 일단 요렇게 모으고 있고, 아마 제가 다음 방송 때는 이 황금 투구를 만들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황금 투구를 만들고 나면은 세공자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바꿀 게 뭐 목걸이 정도? 목걸이 바꿔주고, 이제 망토 같은 경우도 나무 정령으로 바꿔주긴 해야 됩니다. 나무 정령 망토에 일단 명중도 5가 붙어 있기도 하고, 지금 비교를 해보면은 명중 5에다가 상태성장 3%, 모뎀 4%까지 붙어 있으니까 일단은 뭐 쟁할 때도 굉장히 좋은 망토죠. 자, 그리고 또 제가 이 발키리를 하면서 치명타 확률을 굉장히 끌어올렸어요. 지금 제가 치명타 확률이 71%까지 올라오는데 확실히 치확 세팅을 하니까 몹이 웬만하면 다 크리가 뜹니다. 치는 대로 그냥 다 무조건 치명타야. 보이시죠? 거의 뭐 대부분 한 10번 때리면은 딱 확률대로 한 7번, 8번은 다 치확이 뜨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사양도 빨라지고 데미지도 잘 들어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금 아바타 같은 경우도 제가 축 전압이 있는데 지금 끼고 있는 거는 요거 끼고 있어요. 베스틸라. 치확 8%에다가 치댐 15%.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발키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치확 세팅도 한번 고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데미지 자체가 달라요, 진짜. 몹이 금방 녹아버려. 자, 일단 뭐 많은 분들이 발키리로 넘어가는 거 어떠냐, 어쌔신에서 발키리 넘어가는 거 후회하지 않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라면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정도로 만족감이 높고, 일단 확실히 어쌔신보다 유지력이나 그리고 사양토도 한두 단계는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발키리 같은 경우는 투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스펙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당연히 더 좋아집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게 피업 스킬인데 이제 뭐 재감도 높아지고 또 데미지가 좋아지고 하면은 그만큼 흡수를 많이 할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전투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효율이 좋아지는 캐릭이고, 그리고 또 제가 뭐 한 4만대 투력도 그 어스에서 발키리 넘어간 거 그거 제가 들어가서 봐봤는데 4만대 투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넘어가신 분들 말씀을 들어봐도 확실히 어세보다는 좋았다, 만족스럽다, 유지력도 좋다, 일단 그렇게들 말씀하시니까 4만대 투력인 분들도 넘어가셔도 충분히 즐기시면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이제 목표가 생겼으니까 이제 뭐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저도 일단은 PVP 세팅을 조금 준비를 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